환자분들이 씹는 맛이 덜한다는 표현을 좀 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치아 뿌리 주변에 있는 치주인대나 치아 안에 들어있는 신경이 임플란트에는 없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씹고 있다는 감각을 느낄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찾아드리는 원치과 병원장 유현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은 조금 제목을 붙이자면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잃게 되는 것들에 관해서 제목을 이렇게 붙이니까 조금 임플란트가 조금 안 좋다는 느낌이 될 수 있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임플란트랑 내 치아, 자연 치아랑의 어떤 차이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임플란트는 어떤 부분들을 관리하는데 신경 써야 되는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잃게 되는 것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임플란트를 하니까 잃게 된다기보다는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가장 큰 첫 번째는 신경이 없다는 거죠. 임플란트는 말 그대로 티타늄이라고 하는 금속 기둥, 금속 구조물이기 때문에 차고 뜨거운 거에 반응을 할 수가 없죠. 왜? 안에 신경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오른쪽은 위아래가 다 내 치아가 있는데 왼쪽 아래라든지 왼쪽 위라든지 어떤 한 부분만 어금니 쪽이 임플란트로 교체가 되셨을 때 환자분들이 씹는 맛이 덜한다는 표현을 좀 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치아 뿌리 주변에 있는 치주인대나 치아 안에 들어있는 신경이 임플란트에는 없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씹고 있다는 감각을 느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를 씹다 보면 이에 분포된 그런 치주인대 내나 아니면 신경에 분포된 감각기관 때문에 내 뇌에서 아, 음식을 씹고 있구나 라는 거를 내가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인지가 됩니다. 근데 임플란트는 안타깝게 그런 기관이 없기 때문에 씹는 맛이 좀 덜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이런 감각기관들이 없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아주 단단한 음식 같은 거를 씹어버렸을 때 내 치아가 있었을 때는 아주 단단한 게 물리면 어느 순간에는 아, 뭐가 단단한 게 지금 씹히구나, 이거를 더 씹으면 안 돼 하는 게 바로 뇌에서 이렇게 전달이 돼서 씹다가 딱 멈추게 되죠. 근데 임플란트는 그런 감각기관이 없기 때문에 단단한 걸 씹었을 때 꽉 씹어버릴 수가 있어요. 어느 순간 자동으로 멈춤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라고 하는 거는 위에 치아 모양 부분이 깨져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임플란트로 교체를 하시고서는 약간 너무 단단한 거 드실 때 조금 더 내 치아에 비해서는 조금 더 주의하셔서 조금 더 천천히 살살 씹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를 하게 됨으로써 잃게 되는 것 두 번째, 아까 좀 전에 첫 번째 설명드렸던 내용하고 조금 연관이 되는 부분인데, 특히 예전 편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치아 뿌리를 주변을 감싸고 있는 치주인대라는 게 없기 때문에 잇몸병이 한번 생겨서 자칫 이게 안쪽으로 파고들기 시작하고 막아주는 치주인대가 없기 때문에 이 뿌리 깊숙한 쪽으로 파고드는 속도가 자연치아에 비해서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특히 잇몸 관리, 청소 관리를 오히려 더 내 건강한 자연치아, 내 치아 있었을 때보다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몇 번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명드릴 부분은 치아 주변에 치주인대가 없음으로 해서 많은 부분들이 좀 임플란트가 자연치아에 비해서 취약점이 생기는 게 많거든요. 치주인대의 구조를 보면 약간 쿠션 역할도 해줍니다. 이런 임플란트 모양처럼 뿌리 모양이 있으면 내 치아는 그나마 옆에서 뭔가 힘이 들어가도 이 뿌리 주변에 치주인대라는 구조물이 약간의 쿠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잘 받아내요. 그런 옆에서 오는 힘에. 근데 임플란트는 맞물리는 치아랑 잘 이렇게 위아래 수직적인 힘이 가해질 수 있게 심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실제 입안에서 음식을 씹을 때 일어나는 힘의 방향이 위아래, 우리는 흔하게 이제 아래턱을 다물었다 뗐다 하면 엉엉엉 위아래로만 움직여지는 줄 알지만 그 안에서는 약간의 측방으로 갈리는 힘까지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지 음식물을 더 잘 씹게 되는, 어쩔 수 없이 측면에서 가해지는 힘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지만 그래도 그런 힘들이 너무 크지 않게 적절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잘 심어야 된다. 임플란트는 그런 힘들에 대해 어쩔 수 없이 좀 취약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불편한 점이 생길 수 있는 게 뭐냐, 뭐 가끔 어떤 경우는 임플란트 위에 올라가는 이 기둥과 임플란트가 일체형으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너무 공간이 짧다거나 할 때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그런 구조는 많이 쓰지 않고 임플란트 위에 기둥이 올라가고 이 기둥을 안쪽에서 스크류, 나사로 꽉 조여주게 되고 그 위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치아를 어떤 치과용 접착제로 붙여주게 됩니다.
나사로 조여주는 거기 때문에 쓰시다 보면 특히 임플란트가 두 개, 세 개, 여러 개 심어진 경우보다 하나만 단독으로 심었을 때는 요 안에 나사가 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임플란트가 측면 힘에 약하다고 서로 설명드렸죠. 이렇게 풀리는 이유도 여기 나사로 연결된 걸 자꾸 옆에서 이렇게 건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나사가 조금씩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환자분들이 불편감을 느끼는 게 안에 나사가 풀리기 때문에 위에 머리 부분이 흔들린다. 근데 다행히 이런 흔들리는 경우 임플란트만 멀쩡하다고 하면 이 위쪽에서 다시 한번 나사, 스크류를 조여줌으로써 그런 흔들림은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위에 올라가는 이 기둥이라는 것 자체가 대부분은 다 금속 재질입니다. 금속 재질이기 때문에 이 금속 재질 위에 도자기 재질의 내치아를 붙일 때 아무래도 치과용 본드를 쓰더라도 그 치과용 본드가 금속에 단단하게 붙기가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본드를 쓸 때도 나무 표면이나 이런 데보다는 금속 표면 위에 본드로 뭘 붙이면 이 접착되는 힘이 좀 약해질 수가 있겠죠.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쓰시다가 간혹 요 위에 임플란트 치아 머리 부분이 탈락되는 경우도 충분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탈락된 치아 모양 부분을 잘 챙기셔서 빨리 그 임플란트 수술을 받았던, 치료를 받았던 병원에 가지고 가시면 깨끗하게 다시 한번 청소를 해서 다시 붙이는 걸로 해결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시작할 때 임플란트를 하게 됨으로써 잃게 되는 것들이란 주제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자연 치아가 아닌 금속 구조물의 임플란트를 잇몸 뼈에 심음으로써 생길 수 있는 신경이 없고 뿌리 주변을 감싸지는 치주인대가 없어지고, 어떤 임플란트가 뭔가 큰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임플란트 자체의 재질적인 문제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잃어버리게 되는 것들, 감각이나 뭐 있던 것들, 그리고 조금 불편한 부분들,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환자분들이 관리 부분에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 임플란트 치료를 받고 제가 몇 가지 언급드렸던 불편한 점이 오게 돼도 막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죠. 오늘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을 잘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